있어요. 저 바지 벗어서 성공한 애가 있어요.
어,
어, 제 제자 중에서 그 쇼호스트 이제 제자인데 쇼호스트 면접을 보러 가는데 얘가 그 연기자 출신인데 얼굴이 좀 시니컬해요.
음,
그러니까 어두워. 잘생겼는데 남자예요. 좀 어두워. 그래서 야, 좀 웃어. 계속 웃어. 근데 계속 노력을 하는데 일단 첫인상이 좀 차가워요. 그래서 야, 너는 좀 그 하다가 막판에 뭔가 아닌 것 같다면 뭔가 퍼포먼스를 준비해라. 그리고 그냥 그 얘기만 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그 면접을 보다가 지가 판단을 했나 봐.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들었나 봐. 이제 마지막에 하신 말씀 없으십니까? 그랬더니 이제 얘가 <laughs> 진짜로 제가 먼저 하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어.
하더니 돌아서더니
어,
맞아요?
얘가 바지를 내린 거야.
어,
근데 이제 사각 팬티 안에 속바지를 입었고 그 뒤에 합격이라고 <laughs>
오,
아,
엉덩이에다가
야.
야, 준비를 했네요.
합격이라고.
어.
그, 그 전에 했던 이미지가 확 날아간 거지. 그게 엄청 이슈가 됐어요.
아,
그 홈쇼핑 면접에. 어떤 미친놈이
음.
어.
면접장에서 바지 내렸다고.
근데 중요한 건 합격 안 됐죠?
걔가 합격했어.
됐어요. 와우.
좋은 정보 감사해요.
아, 안 돼, 자기 안 돼. 자기 안 돼.
왜요? 좋은 정보 감사해요.
<laughs> 아니,